독거밀집사의 운동 이야기. 빨리 운동 시작하세요. 구경하게. 하루가 또 시작되면은 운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또 이제 또 하루가 또 시작되니까 또 운동을 해야 됩니다. 아, 일단은 팔굽혀펴기 열두 개 첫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자, 일단 오늘도 팔굽혀펴기 열두 개 첫 스타트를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아, 아이고, 창문 틈 사이로 바람이 들어오는데, 어, 먼지 냄새가 나는 바람이 들어오는 게 미세먼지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숑숑 숑이 또 거기서 뭐해? 휴대폰 앞에서 또 카메라 또 다 막고. 우리 숑숑. 아이고, 이제 크록하는 오늘도 자고 일어나니까, 자고 일어나서도 그렇고 어제 자기 전에도 그렇고 조금 오른쪽 무릎이 살짝 느낌이 살짝 이상한 게, 오늘 같은 경우는 원래 쉬어줘야 되는데 어, 스텝만 살짝 밟아갖고 살짝만 하겠습니다. 우리 송이 또 딱 앉았습니다. 우리 숑숑 거기서 구경해. 구경하면 재밌어요. 아이고, 아, 게임 채널이 좀 성장을 좀 잘해줘갖고 그래도 조금 힘이 납니다. 우리 시리뽕, 시리뽕은 또 이제 저기서 잡니다. 아이고, 밤에는 어디 갔노? 아, 아, 지금, 지금 뭐고, 밖에 막 까마귀가 막, 아까 안 보이더만 또 막 이빠이 날라왔네요. 아, 아이고, 어, 댓글로 사람들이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그거 다 또 한 방에 좀 추려가지고 다음에 먹방 영상 만들 때 좀 적어놨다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댓글로 읽을 때는 생각이 났는데 지금 생각이 한 개도 안 납니다. 한 몇 분이 이것저것 물어보셨거든요, 저한테. 뭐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적어놔야 되네.
아이고, 고양이 털. 아유, 고양이 털 한번 싹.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송이, 우리 송이는 이 소리 들으면은 사냥의 본능이 살아나는가. 아이고, 머리가 기니까 머리카락이 자꾸 빠져가. 이렇게 머리카락 털하고 있다는 일 차적으로 가능하면 닦아야 되는데 거의 매일 닦는데 지금 오늘 귀찮아가. 그럴 때 응급조치로 살짝 이렇게 한번 머리카락을 좀 제거를 한번 싹 시켜주고, 그래가지고 또 크록하, 크록하는 오늘 살짝 무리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 아이고, 아, 그리고 올리고 뒤로 가고. 오른쪽 무릎이 살짝 지금 느낌이 이상해가. 숑숑, 우리 숑숑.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스텝을 몸에 익혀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또 잠깐 눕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리기 한 판 한 것처럼 꽤 빡시네요. 아, 아이고, 고달픈 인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유튜브 데뷔해가 작년 초여름이가 사월달, 오, 유월, 작년 오월달이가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데뷔를 했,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한 삼, 사 개월만 지나면은 유튜브 데뷔한 지 일 년 됩니다. 제가 직접 데뷔한 지. 그전에는 고양이만 찍었었고, 아, 그 마지막 결과물이 이제 지금 게임 채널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이제 돈이 떨어져가 돈 벌 일하러 가야 되니까, 아, 마지막 매매, 비트코인 매매 이제 할 건데, 코인 매매에서 성공을 못하면은 일하러 가야 됩니다. 코인 매매로 성공을 해야 돼요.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아, 아이고 우리 숑숑 먼지 냄새가 납니다. 지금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네요. 평소에 안 나던 먼지 냄새가 지금 창밖, 창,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오늘 산에를 갔어야 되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못 갔습니다. 아, 이럴 때 밖에 공기 나쁠 때는 그냥 집에 있는 게 상책이긴 하죠. 아, 아이고, 또 이제 팔굽혀펴기 이 세트, 또 이 세트를 후딱 해놓고 쉬겠습니다. 아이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팔굽혀펴기 할 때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좀 길러지면은 내려갈 때 내려가 갖고 영 점 오 초 살짝 쉬었다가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내려가고 살짝 쉬었다가 올라와 주면은 운동 효과가 더 강도가 올라갑니다. 더 힘들고 괴롭고. 지금 카메라가 살짝 지금 이렇게 보니까 좀 뿌연 느낌이 살짝 드는데 평소에 느끼지 않았던 카메라가 조금 좀 이따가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 올리고 나서 어떻게 될란가. 살짝 뿌연 느낌이 지금 살짝 납니다. 이게 렌즈를 닦아야 되는데 렌즈 닦았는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손에 또 건들렸는가. 이게 렌즈가 렌즈 앞에 닦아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아, 아, 이제 마지막 삼 세트만 하면 오늘도 운동은 끝납니다. 아, 또 잠깐 쉬는 동안에 우리 송이 앞에 있으니까 잡아갖고. 아이고 우리 송이 거기 거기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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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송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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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앞에 앉아 있다가 아이고 우리 한번 또 카메라에 또 한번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얼굴 한번 비춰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앞에서 앉아서 쉬다가 잡혀온 송이에요. 아이고 지금 보니까 카메라가 약간 뿌연 느낌이 듭니다. 아이고 얼굴이 잘 나와야 할 텐데. 아이고 우리 샹샹. 아이고 우리 샹샹. 아이고 나폴레옹 먼치킨 고양이 지금 털이 또 요새 또 살짝 살짝 이렇게 또 뭉탱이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거미줄 나오는 것처럼 털이 막 계속 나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송이 자, 아이고 안 끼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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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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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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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삐약거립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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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가. 아이고 자 한숨 자자. 잔다 하자. 잘 자라 우리 아가. 아이고 아, 아이고 맥박이 아직 뛰네요.
우리 샹샹. 응? 원래 얼굴이 딱 나오게 요래가 딱 있네요. 안기면은 가만히 있어요. 아이고 우리 샹샹. 왜 안기면 가만히 있는데 어, 그렇게 있으면 기분이 좋아? 아이고 짧아래. 아이고 다리가 이렇게 짧아갖고 아이고 짧아래. 좀 이렇게 짧은 다리를 딱 앞에 얹어놨습니다. 아이고 다리 길이가 그게 다야. 응? 그게 다야. 다리가 없잖아. 발밖에 없네. 발. 발 딱 얹어가 있, 있잖아요. 다리가 없습니다. 발밖에 없습니다. 음, 이렇게 다리가 짧을까. 아이고. 아휴. 이제 또 하루가 또 저물어 가고 또 좀 이따가 또 라면 한 그릇 또 하고. 아, 편집 어제 밤새도록 해갖고 두 개 겨우 텍스트까지만 해놓고 지금 방금 더빙 해갖고 마무리 시켜가 한 개, 한 개 뭐더라? 먹방 채널에 한 개 올렸는데, 아, 세계 각지에 뭐였지? 아, 오늘만 사는 사람들. 그걸 방금 한 개 올렸는데 조회가 안 됩니다. 만약에 그거 게임 채널에 올렸으면은 그냥 바로 조회 팍 돼갖고 확 올라갈 낀데 먹방 채널에 올리니까 조회가 안 돼요. 어, 그래도, 그래도 만들면은 꾸준하게 이래 하루에 한 개나 이틀에 한 개 그렇게 한, 한 열 개 정도 올려봐야 됩니다. 올려가 갑자기 또 확 돼갖고 옛날 것까지 막 다 한 방에 또 쫙 올라갈 때 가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지금 먹방 채널은 그걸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쇼츠를 올리면은 조회가 안 돼요. 그냥 조회가 그냥 게임 채널은 잘 되는데. 아이고 우리 숑숑 안겨있으면 기분 좋아. 밤이나 안고 있으면 막 도망갈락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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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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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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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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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 매매가 잘 돼야 될 낀데 또 일하러 갈 생각하니까 이번에 일하러 들어가면은 좀 오래 있어야죠. 들어가면은 아, 주식 잔고 좀 키울 수 있도록, 주식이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그럴라 하면 들어가면 최소한 일단 한 이 년은 일해야 좀 애 이제 주식 잔고도 좀 애 커지고, 아, 아니면 물려있는 게 좀 살아나주면 좋은데 그게 될란지 거래 정지 걸려가 지금 막 아, 밤이, 아, 밤이 아니네. 송이 또 언제 또 그거 들어가 있었노? 아야. 아, 밤새도 달락하 왜 이래 하기가 싫습니까? 아, 운동하기 싫어 죽겠네 진짜. 이제 사 개월째 팔굽혀펴기 사 개월 하니까 금식하고 한 끼 금식, 그리고 팔굽혀펴기 운동 사 개월, 뱃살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뱃살이 들어가고 힘이 세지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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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또 누가 모래 끌고 있네. 아, 모래 끓는 소리가 밤인가? 송인가 밤인가? 송인가 보네요. 열심히 땅 파고 끓는 거는 송이. 넘버 쓰리 고양이라서 열심히 파묻습니다. 그리고 대장 고양이 시리뽕은 안 파묻고, 밤이도 대장 고양이거든요. 옛날에 구역이 각자 이렇게, 밤이는 어, 밀집사 침실 구역의 대장 고양이, 시리뽕은요 거실에서 송이를 거느린 대장 고양이. 송이네요. 송이 들어갔다 놨네. 숑숑 똥 쌌어? 송이 똥 싼 거는 냄새가 안 납니다. 다 파묻어 버려갖고. 파묻는 것도 그냥 막 산을 만들어가 파묻습니다. 송이 또 슈퍼 사이야인 변했네. 똥 싸고 와갖고 기분 좋은가 봅니다. 몸이 가벼워졌어. 몸이 가벼워졌어요. 우리 숑숑 그거 깨물면 안 돼. 숑숑. 아이고 아이고.
또 이제 이렇게 하루를 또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운동했으니까, 아, 화, 화면이 좀 뿌였네. 아, 이거 빛이, 빛이 뭔가 좀 잘못, 잘못 받아가 이런 건가? 자, 자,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자, 우리 송이하고 시리뽕하고 저기 저렇게 딱 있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운동해서, 어, 건강을 찾읍시다. 감사합니다.